자 프랜차이즈 유위관대 블레이크 스넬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즌 19경기 정도 남아 있구요 kbo 스타즈 알동에서 양키스와 12경기 차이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블레이크 스넬이 자완이기 때문에 타선은 우타자 위주로 배치했습니다 자 그럼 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템파베이랑 28경기 정도, 정도 차이 나고요. 템파베이는 이미 가을 야구 거의 탈락이라고 봐야 될것 같아요. 자 유이간 현재 시즌 1승 2패입니다. 방어 4.7일. 4경기 나왔고요. 중간에 콜업되긴 했는데 유이간이 구속이 느리다 보니까 배팅볼처럼 홈런을 좀 많이 맞아가지고 패가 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승 성공할 수 있을지. 자, 조이웬들부터 상대하겠습니다. 나이스 땅볼 나왔고요. 유이간이 잡아서 직접 1루에 아웃시킵니다. 자 프랑코 상대하겠습니다 자 y 수리 n 카운트 a 서오 박병호 나이스 점핑 캐치 좋았어요. 투아웃 3 2 3스틴매4 4스네요자 초구 들어갑니다. 네요자초 들어갑니다 쳤는데요. 아 이미 위치에 이정우가 자리 잡으면서 1회 마무리 짓습니다. 자 템파베이 선발 블레이크 스넬입니다. 28경기에서 7승 7패 방어에 4.17 그렇게 좋은 성적은 아니네요. 근데 워낙 제가 자다 보 투수에게 약하기 때문에 거기다 스넬이 또 강속구 투수여가지고 두고 봐야 될것 같아요. 자, 1번 김하성부터 시작합니다. 아, 김하성 초구 쳤는데요. 좌중간 오 가릅니다. 상루까지는 아, 안되겠네. 아, 근데 송구가 안좋아서 꼈어도 세입될 수있었을 것. 건 애매했네요. 자, 다음 2번 황재균인데요. 이루 앞 땅볼 그 사이에 김하성 상루까지 갑니다. 자, 다음 3번 타자 최정입니다. 여기 득점 찬스인데 최정이 하나 해줘야죠. 자 최정 쳤는데요. 아 땅볼이긴 한데 충분히 김하성 홈트로 옵니다. 선취점 올립니다. 그래도 최정 득점했어요. 워낙에 블랙스네 공이 빠르니까. 자 다음은 4번 타자 이대호입니다. 자 이대호 초구. 아 몸쪽 쳤는데 뭐 켰어요 요고 우익수 내려오면서 잡아내면서 1회 그래도 한점 내면서 선취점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2회 요시모토 스스고부터 시작합니다 자 유희관 오 3루수 최정 잡아서 1루에 원아웃 잡아냅니다 자 다음 브랜든 로우 자 풀카운트에서 스윙 삼진 아 좋아요 유희자 다음 얀디 디아즈 상대합니다 투아웃에서 오 쳤는데 먹혔죠 뭐 좌익수 최영우가 잡습니다. 2회 또 무실점으로 유희가막아냅니다자 2회 공격 박병호부터 시작합니다. 박병호 아 이거 안 돌아는데? 아또 편파는 아 어디든 있는 것 같아. 이거 홈 경기잖아. 자 다음 6번 양이주입니다. 자 양이지 볼렛 나갑니다 아 저거 스트라이크 쳤으 사실 할말 없는데 감독 바로 항의하네요 자, 다음 7번 최영우 쳤는데요 1,2감 빠집니다 오 안타 만들었어요 좌타자인데 안타를 쳤습니다 자 다음은 김현수예요 지금 원아웃에 1,2로 해서 김현수 쳤는데요 오잘 밀었다 요거 아 좌익수한테 잡히네요 요거 3루까지는 못 갑니다 아 추가 득점을 해야 되는데 자 다음 9번 이정우입니다 자 이정우 쳤는데 오 투수역 중료한테 빠졌구요 3루 주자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오 이정우 적시 타치면서 2대0으로 2점 앞서갑니다 어 투수코치 한번 나왔다가 들어가죠 자 다음 다시 김하성인데요. 김하성 쳤는데요. 아 요거 먹혔나? 뭐아 중견수가 잡네요. 그래도 한점더 추가 득점하면서 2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마이크 주미노네요. 3회 들어갑니다. 자 유희관 제2구 삼루수정년 최정희 직선타 잡아냅니다. 자 케빈 <목소리> <3구>. 아, 요거 <목소리> 유격수 키 n 마이어일 m a y 구아 요거 a k 수 n g 어가면서안타 i 네요 e d You have to be sitting on your guns. a y o 자, 다시 조이 웬들부터 타순 시작하네요. 한 바퀴 돌았고요 나이스, 촉구여, 일루삽, 땅볼, 박병호가 직접 태그하면서 3회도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음. 자 황재균부터 공격 시작하네요. 자, 황재균 초구 쳤는데요 나이스 투수 역 중전함 타 좋습니다. 선두타자부터 출루했어요. 자, 다음 최정 쳤는데요. 우중간 가릅니다. 황재균, 이거 홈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황재균, 황재균, 황재균. 홈까지 그렇지. 나이스 3대0 만듭니다. 최정이 적시타. 자, 다음 이대호 쳤는데요. 오, 이대호 이야, 틀어놓는! 오 시즌 48호 없는 터트립니다. 2대5. 어이구 빅게임 나오나요? 어우 공격력 무섭습니다. KBO 스타일이 번에 간만에 이렇게 좀 공격력 털어주네요. 자, 다음 박병훈데요. 아직 노하우시에요. 쳤는데요. 아, 이번에는 이루수가 잡으면서. 아무튼 중전 한타 코스일 줄 알았는데 이루스가 잡아 냅니다. 자 다음 이제 양이지 부터 시작합니다. 양이지 오늘 볼렛 하나 있고요. 양이지 쳤는데요. 빗맞으면서 1루스키 넘기면서 울사반타 행운의 한타 나옵니다. 자 다음 최영훈대데요 최영훈 쳤는데오 투수 맞았고요. 이루아 스넬 송구 에러 나왔네요. 오 근데 2루도 사실 아슬아슬했어 아 여기서 스넬 강판 시키네요 투구 에러 나오니까 바로 빼네 브랜든 맥케이가 올라오네요 자 1,2루 찬스에서 김현수 올라옵니다 김현수 높은 공 쳤는데요 아하또 찬스를 못살리네 자 다음 2번 이정우입니다 투아웃에 1 2로 해서 앞경기에서도 김현수가 못살렸었죠 찬스 자 이정우 오 똑같이 또중전한타야 이거 홈까지 양이지 이번에도 홈까지 가능하다 똑같은 앞송류랑 똑같은데 아 이번에는 중견수 송구가 좋으면서 홈에서 아웃당합니다 하지만 이대호가풀넘던 쳐주면서 5대0으로 이제 크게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KBO 스타즈 자 프랑코부터 공격 시작하는데요 쳤는데 유격삽 땅볼 김마성 잡아서 1루에 어유이가 오늘 피칭 되게 좋네요 4회 원아웃인데 37개 공 던졌습니다 자 오스틴 매도우스네요 풀카운트해서 아 요거는 울가 바로 안타되네요 아깝네 그래도 투 스트라이크 다 잡아놓고 자 아, 다음 스스곤데아 쳤는데 아 요거 빠지나? 오 잡아서 2루 오 병살타되네 야 이거 나 세이비인줄 알았다 아스스 <laughs> 불만전지하네 한번 볼까요? 야 이거 빠지는줄 알았는데 황재균 수비가 좋았네 잡아서 그김하성 돌면서 1루 아 저거는 아웃인지 세인지잘 모르겠다 애매하네요 자 김하성부터 4회 공격 들어갑니다 자, 김하성 초구 쳤는데요 오 어, 이거 안 탄가? 그렇지 야 우중간 갈랐다 펜스까지 굴러갔고요 김하성 요거 3루까지 가능합니다 3루 3루 그렇지. 야, 오늘 김하성 날아다니네. 3무타까지 쳤어요. 자, 다음 황재균. 쳤구요. 유격수 앞 땅볼. 그 사이에 김하성 충분히 들어옵니다. 한점더 내면서 6대0으로 달아납니다. 경기 완전 넘어온 것 같은데. 자 다음 3번 최정 오늘 2루타 타점있고요오 최정 잘 맞았는데 홈런? 아 못봤네요 우이스 플라이로 됐네요 아잘 맞은타건 줄 알았어 카메라 뷰 때문에 자 오늘 투런 홈런 있는 4번 타자 2대5 음. 2대5 아 빗맞았죠 1루수가 잡아냅니다. 좀 허무하게 끝났네. 자 5회 브랜든 로이부터 시작합니다. 오 초구 쳤는데요. 플라이저 유이가인 직접 잡습니다. 잡아내면서 원아웃. 약간 1루수 2루수가 서로 미루려고 했어. 자 다음 타자 얀디디아즈 자제 2구 쳤는데요. 좌익스 플라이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자 다음 타자가 마이크 주미노입니다. 자 2구 갑니다. 쳤는데요. 오. 크게 뻗지 못하고 이정우가 워닝 트랙 근처에서 잡아냅니다. 음. <laughs> 자, 박병호부터 5회 공격 들어갑니다. 박병호 5구 쳤는데요. 아, 이거 빗맞았네요. 1루수가 잡습. 다무 투수가 안 잡고 1루수가 잡네. 자, 다음 6번 양이지. 양이지 오늘 안타 하나 했죠? 양이 쳤는데 오! 유격수 옆으로 빠지면서 중전 안타 만들어냅니다. 월티트. 자 다음 최영훈데요. 최영훈. 오, 어, 요거 애매하다. 나이스. 놓치면서 안타. 그 사이 2루 안착. 원아웃에 1-2로 됩니다. 아 현수 아 현수가 오늘 득점 찬스에서 못 해주네 그래도 병살은 면했네요 자또 이정우 왔어요 이정우 오늘 중결한테는 타점이 있는데 아 요거 플라이네요 아 찬스 또못 살리면서 마무리됩니다 자케빈 키어마이어부터 시작하네요. 자 초구 갑니다. 쳤는데요. 유격수 김하성이 잡아냅니다. 자, 원아웃. 자 로버츠, 로버슨 구번 타자인데 쳤는데 요거 좌익수 최용우가. 잡습니다. 투아웃. 자, 다음 조이웬들 또 타순 한 바퀴 돌았네요. 투아웃 상태에서 삼구 갑니다. 역시 또 유격수 등공 김한성이 잡으면서 6회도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위관 피칭 이어 갑니다. 자 올스타즈도 한 바퀴 돌아서 김하성부터 시작합니다 자 김하성 초구 쳤는데요 아삼분수 잡네요 원아웃 오히려 지금 블레이크 스넬보다내 K20이 더 어려운 것 같아 자 다음 황재균입니다 자 황재균 초구 쳤는데요 요거 안타냐 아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아내네요. 투아웃 됩니다. 자 다음 최정입니다. 아 나다우신데 요거는 네, 아웃 되네요. 육회 흐무하게 마무리 됩니다. 자, 프랑코부터 시작합니다. 위관제 2구. 아, 이거 중전 한타 되네요. 이건뭐 어떻게 손쓸 수가 없는 타구였네. 호스도 너무 좋았고 일단 리알 벗어났어. 자, 매도우스인데요쳤는데 이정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그대로 1루에 있구요 자 다시 또 4번 스스고 앞에 찬스 왔는데요 5구 쳤는데 아 이번에 안타 됩니다 요거뭐 유격수 뛰어봤지만 못잡아요 이거 자위기네요 원아웃에 1 2로에서 브랜든 로이 차례입니다. 유희관 던졌는데요. 아 요거 박병호가 김마성한테 다시 1루에 아웃되면서 병살로 또 7회 <laughs> 막아냅니다. 유희관 <유의간> 커버 좋네요. 뒤뚱뒤뚱 <laughs> 거리면서 자 2대5부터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대호 아하 나다우시지만 요거 아웃 됩니다. 워낙 자 박병호 오늘 3타수뭐한테가좀 부진한데요. 박병호 제 이구 아좀 높은 공인데 쳤는데 오 그래도 꽤 멀리 나가긴 하네. 역시 박병호가 파워가 있네요. 투아웃 됩니다. 근데 너무 볼이었어. 다 아, 다음 양이지입니다. 양이지 오늘 2타수 2안타 멀티히트. 좋아요. 양이지. 오우 좌익수 옆으로 라인까지 가는 안타. 요거 2루까지 아 아웃될라나? 오우 송구 안 좋으면서 슬라이딩으로 2루 안착합니다. 양이지. 3타수 3안타 좋아요. 아 템파베이 라이언 보로키로 투수 교체. 합니다. 보루키보단 차라리 원래 투수가 더 난데 최영우 쳤는데요. 요거 좌익수 오 옆에 떨어지면서 양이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한점더 달아나서 7대 0 됩니다. 최영우 좋아요. 자 김현수 쳤는데요. 아 김현수 오늘 부진하네. 스리아웃 네. 됩니다. 자 올스타즈도 박찬호로 투수 교체합니다. 유이간 잘 던져줬고요. 박찬호 이제 중간계투 전향하고 볼펜에서 아주 큰 역할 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얀디디아즈부터 갑니다. 아 박찬호 첫 타자부터 볼넷 아깝네요. 다 마이크 주미노. 오아웃의 일부에서 삼구쳤는데요 음. 우익수 김현수가 잡아냅니다 원아웃 자 계속해서 캐빈 키어마이어 투스트라이크에서 오 루킹 삼진 <laughs> 좋아요. 투아운 만듭니다. 박사장님, 자 로버슨 차례네요. 9번 타자 쳤는데요. 역시나 김현수 쪽으로 김현수가 잡으면서 박찬호 무실점으로 투합니다. 자, 8회 이정후부터 공격 들어갑니다. 자 이정욱 쳤는데요. 오 일리간, 야 저거 안타 줄았는데 저걸 또 잡아내네. 어 명품 수비 나오면서 또 안타 하나 지워지네요. 자 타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다시 김하성부터 갑니다. 김하성오 바깥쪽 잘 밀었는데요. 우익수가 잡은 잡습니다. 성어 때네요. 어잘 맞은 탕으로 생각했는데. 자 다음 황재균입니다. 오늘 타점 하나 있고요. 황재균 오 이거 잘 막았다. 아 근데 좀더 뻗질 못하면서 워닝트랙 근처에서 우이스가 잡아냅니다. 아까운 타구였어요. 자 이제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조이웬들이 선수 타자네요. 자 찬호형 초구 이격수 김하성 잡아서 1루에 왕아웃. 이번 프랑코입니다. 자제 3구 쳤는데요 이격수 황재균 잡아서 1루에 터 어, 됩니다. 자, 이제, 아웃 카운트 하나 남았고요. 오스틴 매도스, 스틴 매도스, 이스틴 매도스, 이스틴 매도스, 이스이거틴매도네요스대형도스 이스틴 매도스, 이스틴 매도스, 스가 매도스, 이스틴 매도스, 이스틴 매도스, 이스스 자 다음 마지막 타야 스스곤데요. 쳤는데 박찬호 직접 잡아서 1루에. 오 위가 오랜만에 거둔것 같은데 엄청 기뻐하네요. 이승 거다죠 이제. 오늘 축하하고요. 이제 이정우랑 최영우 잘했어. 두 명이 좀. 어우 인간 신수 뒤에서 숙화해 주는요 박찬호도 오늘 잘 던져줬습니다 자 MLB더쇼이고 프랜차이즈이 b o 스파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